아마 한국에서 학교를 나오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학교 괴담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초등학교부터 시작해 고등학교까지 다양한 괴담들이 전해져 오는데요. 대부분 비슷한 내용의 괴담들이 많지만 개중에는 그 학교에만 내려오는 괴담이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느 여고에서 있었던 공포 실화를 보시게 될 겁니다. 수강하시기 전에 출첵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시지요. 제 모교에서 벌어졌던 아주 기이하고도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다녔던 학교를 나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학교 안에서 목격된 귀신 이야기를 말이죠. 우리 학교에서 가장 유명했던 괴담은 바로 본관 지하 1층에서 나타난다는 귀신이었습니다. 본관 지하에는 자료실과 창고가 있었는데 늘 불이 꺼져 있고 학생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귀신을 봤다는 증언은 꾸준히 나왔던 곳이지요. 특히 늦은 저녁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지하를 지나가던 학생들이 기절하듯 쓰러져 보건실에 실려갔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귀신의 모습에 대해서는 소문이 많았습니다. 교복을 입은 여학생의 형체인데 얼굴에서 턱이 싹 잘려나간 것처럼 보였다는 이야기였지요. 어떤 사람은 웃는 얼굴이었고 또 어떤 사람은 피투성이로 울고 있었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공통된 점은 누구든 그 얼굴을 똑바로 본 순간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다는 거죠. 이런 괴담은 처음에는 단순한 헛소문처럼 들렸습니다. 어두운 지하 복도에서 누군가 사람 그림자를 잘못 본 거겠지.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고등학교 1, 2학년 시절에는 그저 무섭다고 떠드는 이야기 정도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3학년이 되어 수능을 앞두고 저는 그 이야기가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는 걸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리려는 사건은 당시 학생들뿐 아니라 교사들까지도 발칵 뒤집어 놓았던 실제 사건입니다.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는 조금 특이했습니다. 3학년 교실이 본관이 아닌 별관 건물에 따로 있었거든요. 열심히 공부하라는 명목으로 3학년들만 따로 떼어놓은 건데, 그래서 야간 자율학습을 하면 1, 2학년은 본관에서 3학년은 별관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문제의 사건은 고3 수능을 두 달 앞두고 있던 어느 날 저녁에 벌어졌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오후 10시까지 야자를 하고 있었지요. 교실 안은 숨막히는 긴장감과 피곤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희 반 문이 벌컥 열리더니 학생 주임 선생님이 들어오시더군요. 그리고는 교실 뒤편에 앉아있던 한 여학생을 불러 세웠습니다. 땡땡아, 심부름 좀 해라. 내가 모의고사지를 자료실에 두고 왔다. 본관 지하에 있으니까 가져와라. 교실 공기가 순간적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본관 지하 1층 자료실, 그 이름만으로도 학생들 사이에서는 꺼림칙한 공간이었지요. 교실 뒤편에서 이름을 불린 여학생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녀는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작게 말했습니다. 저 선생님, 거기 지금 불도 꺼졌을 텐데요? 하지만 주임 선생님은 눈살을 찌푸리며 단호하게 말했죠. 겁낼 거 없어. 귀신 같은 건 없거든. 얼른 다녀와라. 교실 앞줄에 앉아있던 몇몇 친구들이 킥킥거리며 웃는 척을 했지만 그 웃음에는 긴장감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알고 있었으니까요. 여학생은 머뭇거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옆에 앉아있던 또 다른 친구가 같이 가주겠다고 말했고 둘은 그렇게 함께 교실을 나섰습니다. 발소리가 복도 끝까지 울리며 멀어져 가더군요. 교실 안은 다시 조용해졌지만 누구도 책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은 느리게 흘렀습니다. 5분, 10분, 그리고 어느새 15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두 친구는 돌아오지 않았죠. 선생님도 이상하다는 듯 손목시계를 몇 번이고 쳐다봤습니다. 20분이 다 되어갈 무렵 선생님은 결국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교실을 나가셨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와 동시에 교실 안에서는 작은 웅성거림이 터져나왔죠. 모두가 서로의 얼굴을 살폈지만 대답 대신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몇 분 뒤 운동장 쪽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창밖으로 고개를 돌린 순간 우리 반 모두는 그대로 얼어붙었죠. 운동장 한쪽에 구급차 한 대가 들어와 있던 겁니다. 빨간 경광등이 어둠 속에서 빙빙 돌며 빛을 뿜어냈습니다. 잠시 뒤 교문 쪽에서는 사람들이 달려나오는 게 보였고 그 가운데 들것 두 개가 실려 나왔습니다. 그 들것 위에는 조금 전 교실을 나섰던 바로 그 두 친구가 실려 있었습니다. 창백하게 축 늘어진 몸, 미동조차 없더군요. 순간 교실 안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어떻게 하고 울먹였고 누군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창문에 매달리다시피 했습니다. 저 역시 숨이 턱 막히며 자리에서 굳어버렸죠.
그 장면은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늦은 밤, 어둠에 잠긴 운동장 위로 경광등 불빛만 돌며 아이들의 창백한 얼굴을 붉게 비추던 순간, 그 안에서 두 친구는 구급차에 실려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그날 밤 우리 모두는 책상 앞에 앉아 있어도 아무것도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두 친구가 학교로 돌아왔을 때 우리는 마침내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듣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학교는 여전히 어수선했습니다. 야간 자율학습 도중 학생 2명이 구급차에 실려나간 사건은 이미 교무실과 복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고 다른 학년 학생들까지도 수군거렸습니다. 어디서 들은 건지 알 수 없는 이야기들이 삽시간에 퍼져 있었지요. 3학년 교실 복도는 유난히 조용했고 모두가 혹시 오늘 그 두 친구가 돌아오면 무슨 말을 할지 기다리는 눈치였습니다. 그리고 점심 무렵 마침내 그 둘이 교실로 들어왔지요. 둘 다 새하얀 얼굴로 아직도 기력이 없는 듯 보였습니다. 친구들이 우르르 몰려들어 괜찮냐고 묻자 그들은 애써 고개를 끄덕이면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괜찮아, 그냥 좀 놀라서 그랬어. 하지만 아무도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았죠. 저와 몇몇 친구들은 쉬는 시간에 두 사람을 따로 불러냈습니다. 대체 어제 지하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한참을 망설이던 끝에 결국 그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자료실에 가는 거라고 생각했어. 본관 복도로 들어설 때까진 괜찮았거든. 근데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 앞에 섰을 때부터 뭔가 이상했어. 그녀는 목소리를 낮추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형광등이 몇 개가 꺼져 있었거든. 불빛이 깜빡거리고 있었고 계단이 습해서 물기 같은 게 번들거렸는데 발을 디딜 때마다 미끄러질 것 같았어. 그리고 그때부터 계속 누군가 뒤에서 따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발소리는 없는데 시선 같은 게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자료실 문 앞에 섰는데 잠겨 있었어. 선생님 말씀으로는 열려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아무리 밀어도 안 열리더라. 그래서 돌아가려는데 갑자기 뒤에서 쓱 하는 소리가 나는 거야. 마치 누군가 벽을 긁는 것처럼. 그 순간 두 번째 친구가 옆에서 끼어들었습니다. 나도 그거 들었어. 그래서 뒤돌아봤는데 복도 끝에 진짜 사람이 서 있는 거야. 사람? 누구였는데? 여자였어. 교복 비슷한 걸 입고 있었는데 얼굴이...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입술을 꾹 깨물었습니다. 주위에 있던 우리 모두는 무의식적으로 침을 삼켰지요. 얼굴이, 아니 턱이 없었어. 진짜로.
윗니만 보였어. 이렇게 이빨이 그대로 드러난 채 웃고 있더라고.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입술도 없고 아래턱도 없고 그냥 얼굴 절반이 날아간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보고 웃고 있었어. 그 순간이 얼마나 끔찍했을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옆에 있던 친구는 덧붙였습니다. 우린 소리를 지르려고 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왔어. 발도 안 움직이고 그냥 눈만 떴는데 그 여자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야. 걸어오는 게 아니라 미끄러지듯이 다가왔어. 친구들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마지막으로 힘겹게 내뱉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바로 앞까지 왔을 때 그 여자가 귀 바로 옆에서 웃었어. 윗니만 드러낸 채 씨 말이야. 이야기를 듣던 우리는 모두 말문이 막혔습니다. 심장이 콱 내려앉은 기분이었고 등골에 서늘한 기운이 흘렀죠. 그날 이후 우리 학교에서는 턱없는 여학생 귀신 이야기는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직접 경험담으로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지하를 가는 학생은 아무도 없었지요. 그날 점심 이후 교실 안팎은 완전히 술렁였습니다. 두 학생이 턱없는 여자를 봤다는 이야기를 흘린 순간부터 마치 불이 붙은 듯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복도, 급식실, 운동장 어디서든 그 이야기뿐이었지요. 누군가는 과장이라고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자기 선배도 똑같이 봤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야간 자율학습을 강제로 해야 되는 3학년들 사이에서는 더더욱 공포가 커졌지요. 저녁이 다가오자 분위기는 더 무거워졌습니다. 심지어 어떤 애들은 핑계를 대고 조퇴를 해버렸지요. 담임 선생님이 이유를 물어도 애들은 고개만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야자가 시작되자 본관 지하 복도는 아예 발길이 끊겼습니다. 교무실에서 본관까지 오가는 선생님들조차 불을 켜둔 채 일부러 지하 쪽으로는 가지 않았지요. 마치 모두가 입을 맞춘 듯 그곳을 피했습니다. 갑자기 불쑥 학생 주임 선생님이 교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전날에도 그 선생님이 두 학생을 지하로 보냈던 장본인이었지요. 그래서인지 교실 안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오늘은 내가 직접 자료를 가져올 테니까 너희는 걱정 말고 공부해라. 선생님은 아무렇지 않게 말했지만 어딘가 얼굴이 굳어져 있었습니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고 선생님은 곧장 교실을 나가셨지요. 그 뒷모습을 보며 우리 모두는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선생님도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구나.
그날은 다행히 별다른 일 없이 자율학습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학교 안은 계속 뒤숭숭했죠. 심지어 다음날 아침 조회 시간에는 교감 선생님이 직접 나와서 학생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근거 없는 괴담에 휘둘리지 말고 공부에만 집중하길 바랍니다. 지하실은 당분간 학생 출입을 금지합니다. 교감 선생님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얼굴에 비친 경직된 표정은 그 말이 공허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었죠. 그날 이후 학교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지하실 출입문은 잠금 장치로 봉인되었고 누군가 몰래 들어가려고 하면 즉시 지도위원이 달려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도 끝 지하 계단 쪽에서 누군가 움직이는 걸 봤다는 이야기는 멈추지 않았지요. 야자 시간 복도 창문 너머로 고개를 내밀어 아래를 내려다봤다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얼굴이 사색이 된 채 말했습니다. 아래에서 누군가 천천히 걸어다니고 있었어. 분명 사람이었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있어서 얼굴은 안 보였어. 근데 움직임이 이상한 거야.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뭔가 덜컥거리는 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그 이야기를 들은 순간 교실 안의 모든 학생이 다시 얼어붙었습니다. 누구도 대꾸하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모두가 같은 결론에 다다르고 있었지요. 그 무렵 다른 선생님이 들려주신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수년 전 이 학교에 다니던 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했지만 가정 환경이 좋지 못했다고 했지요. 폭력적인 아버지와 불화가 심한 어머님 사이에서 늘 지쳐 있었고 결국 어느 날 본관 지하 계단에서 목을 맨 채 발견되었다는 겁니다. 다만 당시 사건은 학교 차원에서 조용히 덮었다고 했습니다. 학생들이 동요할까 걱정해서 언론에도 알려지지 않았지요. 하지만 학교 앞에서 직접 목격했던 몇몇 교사와 학생들에게는 이미 소문이 퍼졌고 그 소문이 지금까지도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학생의 모습은 목을 맨 충격으로 아래턱이 완전히 망가진 상태였다고 했습니다. 발견 당시에도 입 안에서는 윗니만 드러나 있었고 그걸 본 선생님이 평생 잊지 못할 거라 중얼거렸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등골이 얼어붙는 기분이 들었지요. 우리가 봤다는 선배들이 전해 내려왔다는 그 턱 없는 여자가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실제 사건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 뒤로도 가끔 본관 지하 계단에서 발소리나 웃음소리를 들었다는 후배들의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지금도 굳게 잠겨있고 학교는 절대 접근을 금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우리 학교 본관 지하에는 그 여자가 여전히 서 있는 게 아닐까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턱이 없는 여학생이 지하에 돌아다닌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은 지하에 가는 걸 꺼렸을 것 같네요. 특히 대형 사건이 발생할 경우 더욱이 괴담은 괴이하게 퍼져나가기도 하겠죠. 선생님들마저도 공포에 떨 만큼 무서운 이야기인 것 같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공포학과 교과서는 더보기란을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M교수였습니다.